호는 10살 소녀였다. 에도시대 때에도 한 마을의 어느 가문의 하녀였던 호의 어머니는 그 가문의 젊은 도령과 정을 통했고 그 후 호를 낳았다. 태어날 때부터 천덕꾸러기였던 호는 어느 돈놀이꾼의 집에 맡겨져서 8살 때 살 때 자랐다. 그들은 호를 그냥 방치하다시피 했고 호는 바보 취급을 받았다. 호는 바보를 뜻하는 아호의 호였다. 그런데 어느 날 호의 친구였던 그 가문의 도령과 그 아비가 병에 걸렸고 그 병은 곤비라 신사의 호가 참배를 해야 나을 수 있다고 사람들은 믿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호를 바다 건너 먼 곳에 있는 곤비라 신사에 참배를 보낸다. 에도에서 오사카로, 오사카에서 배를 타고 마루미 항구로, 마루미 항구에서 곤비라 신사로 이어지는 험난한 여정을 호 혼자서 보낼 수 없어서 호에게 젊은 하녀를 붙여주었다. 그런데 그 하녀가 마루미 항구에 도착하자 노잣돈을 몽땅 들고 도망쳐 버렸다. 호는 마루미 번 영지의 어느 절에 맡겨졌고 그 후 마루미 번의 의원댁인 이노우에 가에 맡겨진다. 이노우에 가문은 대대로 마루미 번의 의사 집안인 7대 가문 중 하나였고 의술이 뛰어나서 사람들의 칭송을 받았다. 호는 이노우에 가에서 하녀로 지내면서 작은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게이치로에게 여러 가지를 배웠다. 숫자를 읽거나 달력을 읽는 법 등을 배웠으나 머리가 나쁜 호는 잘 따라가지 못했다. 게이치로에게는 여동생이 있었고 고토에라는 그 여동생은 호를 아주 예뻐해 주었다. 머리가 나쁜 호를 위해 인내심 있게 여러 가지 것들을 가르쳐 주었다. 게이치로의 아버지이자 이노우에 가의 당주였던 겐슈 선생님은 의술이 뛰어났고 마루미 번의 영주와도 가까웠으나 사람됨이 좋고 하녀였던 시즈에게 항상 잔소리를 들어도 무덤덤이 듣고 넘기는 바람에 마을 사람들에게는 야단 맞는 겐슈라고 불리고 있었다. 어느 날 비가 왔고 호와 이노우에 가의 하인인 모리스케는 밭을 돌보고 있었다. 그런데 근처에서 미네라고 하는 여인이 이노우에 가 쪽으로 걸어가는 것을 호는 보았다. 미네는 곧잘 이노우에 가로 놀러왔었고 게이치로의 누이인 고토에와 친하게 지냈다. 호도 그것을 알고 있었으므로 옆에서 밭일을 하던 모리스케에게 미네가 지나간다라고 했고 모리스케도 미네를 보았다. 그런데 점점 비가 거세졌고 그럴 땐 집안의 덧문을 닫고 빨래를 걷어야 했으므로 호와 모리스케는 얼른 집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집안의 덧문을 닫고 빨래를 걷던 도중 비명소리가 났고 고토에 님의 방으로 달려갔더니 고토에 님이 쓰러져 있었다. 고토에 님의 방에는 방석이 두 개 놓여 있었고 창문은 열려져 있었다. 그리고 고토에 님 옆에는 마시다 만 찻잔이 떨어져 있었다. 고토에의 오빠인 게이치로가 달려왔고 고토에가 죽은 것을 확인했다. 그리고 의사였던 게이치로는 고토에는 독살당했다고 말한다. 고토에의 방에는 누군가 방문했던 흔적이 있고 창문은 열려 있었다.
호는 게이치로에게 밭일을 하던 도중 미네가 집 쪽으로 걸어가는 것을 보았다고 했고 같이 있던 하인 모리스케 또한 같이 보았다고 했다. 누가 봐도 미네가 고토에를 독살한 것이었다. 마을 관리인 와타베는 연락을 받고 이노우에 가로 찾아왔다. 와타베는 호를 불러서 미네가 이노우에 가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냐고 물었다. 호는 틀림없다고 말했고 같이 본 모리스케도 있다고 말했다. 마을에는 큰 비가 왔고 한창 울타리 공사를 하던 인부들이 울타리가 무너지는 바람에 죽거나 다쳤다. 그런 사상사고가 나면 작은 선생님인 게이치로가 꼭 현장을 가곤 했으나 게이치로는 여동생 고토에가 죽는 바람에 호를 그 현장으로 심부름을 보내어 약들을 전달하라고 했다. 호가 부상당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보양소에 갔더니 거기에는 미네가 있었다. 미네는 부상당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돕고 있었다. 호는 미네를 보자 흥분을 하였고 고토에님을 왜 죽였냐고 미네에게 길길이 날뛰다가 기절하고 만다. 호가 깨어나 보니 마을 파수막에 옮겨져 있었고 그곳에서 마을 관리들과 파수꾼들에게 둘러싸여 호가 미네에게 한 행동들을 추궁당했다. 하지만 호는 고토에가 죽기 전 미네가 이노우에 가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다고 재차 얘기했지만 사람들은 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다. 그곳에 온 마을 관리인 와타베조차 고토에는 독살당한 것이 아니라 심장병으로 죽었다고 했다. 그것은 작은 선생님인 게이치로의 부검 소견이었다고 했다. 그리고 미네를 같이 보았던 하인 모리스케마저도 미네가 이노우에 가로 들어가는 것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이 사건은 철저히 은폐되어 버린 것이다. 하지만 파수막의 여성 방범대원이었던 우사는 호의 말을 믿어주었다. 호는 이 사건으로 인해 이노우에 가에서 더 이상 지낼 수 없게 되었다. 호를 예전에 살던 에도로 돌려보내자는 얘기가 나왔다. 하지만 우사는 호를 자기 집에서 머물게 했고 혼자 살던 처녀였던 우사는 호를 자기 친 여동생처럼 챙겼다. 마루미 번에는 조개를 삶아서 옷감을 염색하는 염색집들이 많았고 호가 적응되면 그 염색집에 맡길 생각이었다. 우사 또한 호에게 글이나 숫자를 가르치려 했으나 머리가 나쁜 호는 잘 따라가지 못했다. 하지만 자기 이름 정도는 쓸 수 있게 되었다. 에도의 높은 관리였던 가가님이 마루미 번으로 유배를 오시게 되었다. 가가님은 에도에서 쇼군을 모시던 재정관리였다. 그런데 어느 날 가가님은 아내와 딸, 아들을 독살하고 그것을 목격한 신하들을 칼로 베었다. 그리고 잇따라 찾아온 쇼군의 무사들 앞에서 조용히 정좌를 하고 체포를 기다리고 있었다. 자신의 그 의아한 행동에 대해서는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다. 쇼군은 아주 근면 성실하였던 재정관리인 가가가 갑자기 그렇게 된 것에 의문을 품었고 가가를 사형시키지 않았다. 그 대신 바다 건너 멀리 있는 마루미 번으로 유배를 보냈다.
마루미 번에서는 유배를 오게 될 가가님을 모시기 위한 준비가 한창이었다. 아무리 죄인이라지만 쇼군을 옆에서 모셨던 재정관리를 함부로 대할 수는 없었다. 가가님이 오사카에서 배를 타고 마루미 항구로 들어올 때는 모든 마을 사람들에게 행동을 주의하고 문단속을 철저히 하라고 공문을 내렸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에게 가가님에 대한 흉흉한 소문이 퍼졌다. 가가님은 처자식들을 독살하고 신하들을 칼로 베어 죽였다라고 수군대었다. 그리고 가가님은 인간이 아니라 귀신일 것이라는 소문도 퍼졌다. 가가님이 머물게 될 저택 울타리를 수리하다가 사상사고가 난 것도 흉흉한 소문들을 부채질했다. 마을 어린아이들은 소문을 듣고 가가님의 귀신을 보러 그곳에 갔다가 그곳의 경계병에게 칼을 맞아 죽었다. 그리고 그 아이의 부모 또한 처형되었다. 하지만 그들은 콜레라에 걸려 죽은 것이라고 마을 관리들에 의해 은폐되었다. 그만큼 마루미 번에서는 가가님을 잘 모시는 것이 중요한 사항이었다. 가가님에게 문제가 생길 경우 그것을 이유로 쇼군은 마루미 번의 존재 자체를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었다. 마루미 번에서는 염색집들이 많아 특산물들이 유명했는데 그 때문에 에도에서는 마루미 번을 쇼군의 직할령으로 삼고 싶어했다. 그러면 현재 마루미 번의 영주 및 관리들은 길가로 나앉게 될 것이었다. 현재 마루미 번의 영주인 하타케야마 가문은 기존의 마루미 번을 유지하고자 하는 쪽이었고 아사기 가문은 현재 체제를 전복하고자 하는 세력이었다. 아사기 가문은 히다카야마 신사를 모시고 있었고 히다카야마 신사는 마루미 번의 잦은 벼락과 번개를 막아주는 신사였다. 아사기 가문은 하타케야마 영주가 마루미 번을 차지하기 전부터 있어왔던 오래된 가문이었고 에도에서는 아사기 가문과 결탁해서 현재 하타케야마 가문을 전복시키고 쇼군 직할령이 될 경우 아사기 가문을 위주로 권력을 재편성시키려는 움직임이 있었다. 아사기 가문에는 15년 전 원인 모를 병이 퍼졌고 그 병은 아사기 가문 사람들만 걸렸다. 그래서 그 병자들을 위한 고립된 저택을 지었는데 그곳은 마루미번 남서쪽에 폭포가 있었던 자리였다. 현재는 폭포가 흐르지 않아 마른 폭포 저택이라 불리었는데 그 저택을 개조해서 이번에 유배온 가가님이 지내게 되었다. 마른 폭포 저택에 가가님을 호위하는 옥지기들과 하녀가 배치되었는데 하녀는 얼마 되지 않나 병에 걸려버렸다. 그래서 하녀 자리가 하나 비게 되었는데 이노우에가의 겐슈 선생님은 호를 그 하녀 대신으로 마른 폭포 저택으로 보낸다. 호는 마른 폭포 저택을 둘러싼 대나무 울타리 옆에 작은 오두막에서 생활했다. 그리고 저택에 있는 방청소, 밑빨래 등을 도왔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자객이 마른 폭포 저택을 기습했고 떠들썩한 사이에 호는 자기가 머물고 있는 오두막 지붕 위에서 자객을 발견한다. 하지만 자객은 호를 죽이지 않았고 호는 놀라서 저택 안까지 도망갔고 저택의 마루 밑을 기어들어가 숨었다. 저택의 마루 밑은 넓었고 마루 밑에서 길을 잃은 호는 그 중에 한 곳 위로 빠져나왔는데 마침 그곳에는 가가님을 호위하는 무사들이 있었다. 침입자로 오해받은 호는 무사들에게 베어 죽을 뻔하였으나 거기에 있던 호통치는 누군가로 인해 목숨을 건졌다. 가가님이었다. 가가님은 흰 옷을 입었고 말랐지만 그 목소리에는 위엄이 있었다. 하녀인 여자아이의 목숨을 빼앗는 것은 안 된다며 호를 보호해 주었다. 가가님은 귀신도 악마도 아니었다. 그 후로 가가님은 호를 자신의 방으로 매일 불렀다. 그리고 글자 연습과 숫자를 가르쳤다. 그리고 서예와 주판도 가르쳤다. 호는 이제 자신의 이름을 한자로 쓸 수 있게 되었다. 호는 이제 더 이상 바보란 뜻의 호가 아니었다. 가가님은 호의 이름을 방향을 나타내는 호라고 가르쳐 주었다. 가가님에 대한 흉흉한 소문은 사실이 아니었다. 가가님은 쇼군의 첩 중에 하나와 결혼을 했고 그녀는 가가님과 결혼할 때 쇼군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다. 그렇게 첫 딸이 태어났고 둘째 아들이 태어났지만 가가님의 아내는 정략 결혼 생활에 만족하지 못했고 우울증에 걸려 그 자신이 딸과 아들과 함께 독을 먹고 동반 자살을 했다. 하지만 가가님은 그 사실이 쇼군에게 알려지면 멸문을 당할 것임을 알고 그것을 목격한 신하들을 자신의 손으로 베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함구하였고 마치 귀신의 시인 것처럼 행동했고 그로 인해 강제 할복은 면할 수 있었다. 귀신의 저주를 두려워한다는 쇼군은 가가를 미처 죽일 수 없었고 그 대신 유배를 보내게 되었다. 호를 자신의 집에서 보살피던 우사는 호를 겐슈 선생님이 마른 폭포 저택으로 보내버리는 바람에 몹시 걱정이 되었다. 혹시나 그 저택에서 실수를 하여 호가 무사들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을까 걱정했다. 그러던 중 우사는 마을 순찰을 돌다가 미네를 발견했다. 어느 여관마을에서 남자와 정을 통하고 있었던 미네를 발견했고 우사는 미네에게 고토에를 죽인 사실을 묻는다. 미네는 발뺌하였으나 우사가 들이댄 칼을 보고 놀라 자신이 고토에를 독살한 것을 실토한다. 하지만 미네는 높은 신분의 여자였고 우사는 한낱 동네의 방범대원일 뿐이었다. 미네는 우사가 칼을 거두자 안심하며 너 같은 하급 관리 정도는 자신이 언제든 독살할 수 있으니 조심하라며 떠난다. 게이치로의 여동생 고토에는 항만 관리의 아들이었던 신노스케와 혼사가 진행 중이었다. 하지만 신노스케와 미네는 소꿉친구였고 미네는 신노스케를 좋아하고 있었다. 그로 인해 미네는 고토에를 독살한 것이었다.
하지만 고토에를 좋아하던 남자 또한 있었다. 와타베라고 하는 마을 관리는 고토에의 오빠인 게이치로와 어릴 때부터 친구였다. 같은 검도장에서 수련했고 와타베는 검술이 뛰어났다. 고토에가 독살당하자 바로 이노우의 집으로 뛰쳐온 것도 와타베였다. 하지만 마을의 하급관리였던 와타베는 의사 집안의 고토에와는 맺어지기 힘들었고 그저 바라만 볼 뿐인 짝사랑이었다. 하지만 고토에는 심적으로는 와타베를 좋아하고 있었다. 하지만 정략적으로 맺어질 결혼을 피할 수는 없었고 그것은 아버지인 겐슈 선생이 권력 있는 집안끼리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하게 하기 위해 맺은 것이었다. 우사는 와타베에게 자신이 미네를 만나 고토에를 죽인 자백을 들었다고 얘기했다. 와타베 또한 우사가 의사인 게이치로를 좋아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우사가 게이치로와 잘 될 가능성은 거의 없었다. 고토에가 살아있을 때 종종 이런저런 핑계로 게이치로를 보았고 또 그에게서 많은 것들을 배웠지만 이제는 그럴 수 없었다. 좋아하는 사람과 맺어지지 못하는 처지는 와타베와 우사는 비슷했다. 파수마게 경비대장의 아들 둘은 마른 폭포 저택에 담력시험을 하러 놀러갔다가 경계병의 칼을 맞고 죽었다. 그리고 그 일을 문책 삼아 경비대장 또한 잡혀갔고 그의 아내는 정신병에 걸려버렸다. 경비대장 또한 처형당했고 그의 아내도 곧이어 죽임을 당했다. 하지만 그 일은 콜레라에 걸려서 가족이 다 죽어버린 것으로 묻혀버렸다. 경비대장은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었고 우사는 여자들을 방범대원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새로운 경비대장으로 인해 일을 그만둔다. 오갈 곳이 없어진 우사는 와타베의 주선으로 동네의 절에서 하녀로 일하게 된다. 그 절은 마을에 재난이 일어났을 때 이재민들을 도와주고 있었다. 그 절의 주지 스님의 동생은 여관을 운영하고 있었고 그 때문에 시주는 그 여관에서 해주었기 때문에 쌀 걱정은 없었다. 어느 날 히다카야마 신사에 벼락이 내려쳤고 히다카야마 신사가 불에 타버렸다. 그 신사는 원래 천둥 번개를 막아주는 신사였는데 신사가 불에 타버리자 마을 사람들은 걱정이 컸다. 특히 어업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어부 마을은 더욱더 걱정이 심했다. 땅에 내려치는 번개보다 바다 위에 떨어지는 번개가 더 위험하기 때문이다. 어부 마을에서는 한시 바삐 세금을 거두어 신사를 다시 짓자고 요구했지만 마을 재정이 빠듯했기 때문에 신사 재건축은 자꾸 미루어지게 되었다. 신사가 그렇게 되자 어부들은 조업에 나서지 않았고 마을에는 불화가 쌓여만 갔다. 마을의 영주가 주최해 히다카야마 신사를 위로하는 행사가 열렸다. 저녁부터 시작된 이 행사에서 마을 사람들은 횃불을 들고 히다카야마 신사로 올라가 한 명씩 한 명씩 참배를 드리고 내려왔다. 그 전날 와타베는 우사가 일하고 있는 절에 찾아왔다. 술을 마신 듯 했다.
와타베는 우사에게 이 마을을 같이 떠나자고 제안한다. 우사는 그럴 수 없다고 와타베를 나무랬고 와타베는 자신은 혼자 이 마을을 떠나겠다고 한다. 그러나 그 전에 할 일이 있다고 말하고 우사를 떠난다. 히다카야마 신사를 위로하는 행사가 진행 중이었고 거기에 미네 또한 신사 앞에서 참배를 했다. 그 순간 와타베는 미네에게 돌진해 칼로 베었고 도망쳤다. 미네는 그 자리에서 죽었다. 와타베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고 동네에는 큰 소리로 북이 울렸다. 와타베를 추격하는 추격대에는 미네의 애인이었던 신조스케가 있었다. 와타베는 산으로 도망쳤으나 이튿날 아침에 추격대에게 발각되었다. 와타베는 추격대와 접전 끝에 마지막으로 신조스케의 칼에 맞아 죽는다. 어느 날 어부마을과 염색집 마을에는 싸움이 붙었고 파수막에서는 그들의 싸움을 중재하는 과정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히다카야마 신사 재건이 늦어지고 조업에 지장이 생긴 어부마을에서 염색집 일꾼들이 조개를 캐러 온 것을 훼방놓는 바람에 싸움이 생긴 것이었다. 파수마개는 항상 위급한 경우를 대비해서 불씨를 보존하고 있었는데 그것에 불이 붙어 마을 전체로 불이 확산되어 버렸다. 목조주택들은 강풍으로 인해 불이 점점 더 크게 번져갔고 사상자들은 늘어갔다. 우사가 일하고 있는 절에는 이재민들이 늘어갔다. 이재민들 속에서 우사는 호를 찾았다. 마른 저택에까지 불이 번지지는 않았으나 우사는 호의 생사가 걱정되었다. 게이치로를 포함해 마루미 번의 모든 의사들은 사상자들을 돌보느라 분주했다. 호는 그날도 가가님에게서 서예와 주판을 배우고 있었다. 마을에서 동떨어져 있었으나 마른 폭포 저택에도 마을의 화재 소식이 전해졌다. 호는 마을 화재를 살펴보기 위해 마른 폭포 저택에서 나와 나무 위로 올라갔다. 마을 곳곳에서 연기가 피어올랐다. 그리고 마른 폭포 저택을 보았는데 저택 지붕 위에 햇빛을 받아 빛나고 있는 금속성 물체를 보았다. 호는 그 사실을 가가님께 얘기해드렸는데 그 말을 듣고 갑자기 가가님은 심각한 표정이 되었다. 그리고 가가님은 호에게 엄중하게 일렀다. 지금으로부터 호를 고용살이 하녀에서 해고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얼마 후 큰 비가 오거나 벼락이 치면 그 즉시 이 저택을 떠날 것을 호에게 명령한다. 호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갔으나 가가님이 하도 다그치는 바람에 그 말대로 하겠다고 다짐한다. 마을의 불길은 잦아들었으나 잠시 후 비가 오기 시작했다. 비는 천둥번개를 동반했고 그것은 마른 폭포 저택에도 찾아왔다. 마른 폭포 저택 지붕 위의 금속성 물체는 피뢰침 역할을 했고 그것은 번개를 불러일으켰다. 가가님은 호에게서 그 얘기를 듣고 자신의 죽음을 직감했다. 그리고 호에게서 그 저택을 탈출하라고 명한 것이었다. 마른 폭포 저택 지붕 위에 피뢰침을 설치한 것은 마루미 번의 계획이었고 가가님이 번개를 불러들이는 뇌신과 싸우다 죽음으로써 가가님을 신격화시키기 위한 시나리오였다.
곧 천둥번개는 마른 폭포 저택으로 내려치기 시작했고 호는 도망쳤다. 하지만 가가님에게 배운 습자와 주판 등을 챙기기 위해 다시 방으로 들어왔고 호는 가가님이 걱정되었으나 가가님의 명령을 떠올리고 다시 도망친다. 도망치면서 마른 폭포 저택이 번개에 맞아 파괴되는 모습을 보았다. 마른 폭포 저택은 번개에 맞아 파괴되었지만 가가님은 번개에 맞아 죽은 것이 아니었다. 가가님은 짐승의 발톱에 긁힌 상처로 죽어 있었고 옆에는 짐승 한 마리가 죽어 있었다. 번개를 부르는 전설의 동물이었다. 가가님은 그 동물과 싸우다 돌아가신 것이었다. 가가님은 마루미 번을 위해 그 뇌신과 싸우다 돌아가셨으며 그로 인해 화신이 되었다. 마루미 번은 쇼군에게 이 사실을 알리며 가가님을 마루미 번의 수호신으로 모시게 해달라고 간청한다. 쇼군의 허락이 떨어졌고 가가님은 마루미 번의 수호신이 되었다. 호는 이노우에 가로 돌아왔다. 하지만 우사는 천둥번개가 쳤을 때 사고로 목숨을 잃었다. 호는 우사의 무덤에 찾아왔고 가가님을 모실 신사는 마른 폭포 저택이 있던 자리로 정해졌다.